최근 보도에 따르면 트로트 음악계에 떠오르는 별 황영웅이 작곡가 조영수의 집에 갑작스런 방문을 하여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 뜻밖의 방문의 배경에는 황영웅이 조영수를 자신의 새 앨범의 주요 프로듀서 중 한 명으로 낙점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황영웅이 단순히 방문만 한 것이 아니라 큰 가방을 들고 온 사실이 궁금증을 더욱 자아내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 모임이 단지 새 앨범에 대한 논의를 넘어서 예상치 못한 중대한 사건들과 연결될 수 있다는 추측이 나돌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매니저에 따르면 조영수가 최근 건강 문제에 직면하여 앨범 제작에 차질을 빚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긴급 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를 통해 두 사람은 조영수의 건강 상태가 앨범 제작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인식하고 이에 대해 실망감을 나타냈습니다. 회의 이후 황영웅은 조영수의 집에서 이틀 동안 머물면서 앨범의 신곡 녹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조영수는 자신의 건강 문제로 인해 앨범 제작 일정에 차질을 빚은 점에 대해 사과하며 이해를 베풀어준 팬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히 한국 연예계에서의 중요한 이벤트를 넘어서 음악 산업에서 건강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황영웅과 조영수 두 예술가는 난관을 극복하고 팬들에게 최상의 작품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음악 제작 과정에서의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조영수의 집에 머무는 동안 황영웅과 조영수는 앨범 제작에 대한 녹음 세션과 음악 세미나를 진행했을 것입니다. 가수와 프로듀서 간의 긴밀한 협력은 다가오는 앨범의 특별한 가치를 더할 것입니다. 팬들은 두 아티스트의 협업 소식에 매우 기대감을 표시하고 있으며 그들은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황영웅과 조영수에 대한 지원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새 앨범의 홍보도 포함될 수 있는 이러한 활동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최종 목표는 팬들에게 최상의 음악을 선사하는 것입니다.